어떻게 저런친구가 아시아에서 나온거지? 새감독 지단, 이강인 신들린 드리블에 다섯 골 만들어내버리자 프랑스 현지가 난리난 이유. 이강인이 소속되어 있는 프랑스 리그앙 파리 생제르맹이 주전 미드필더 워렌 자이레 에메리를 A매치 휴식기에 잃었다. 이에 따라 이강인에게 쏠리는 의존도가 더욱 커질 전망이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십일 일 한국 시간 공식 성명을 내고 자이레 에메리에 대한 지난 주말 메디컬 테스트에서 오른쪽 발목에 중간 정도 염좌가 드러났다 며 올해가 끝날 때까지 치료를 받을 것이라고 발표했다. 현지 매체들은 이 발표를 인용해 자이레 에메리가 내년이 되어야 뛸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자이레 에메리는 프랑스 국가대표로 지난 십구 일 열린 지브롤터와 경기에 출전했다가 부상당했다. A매치 데뷔전이었던 이날 경기에 선발 출전해 전반 십육 분 A매치 데뷔골까지 터뜨렸으나 이 과정에서 상대 수비수 에단 산토스에게 태클을 당해 쓰러졌고 곧장 유수프 포파나와 교체됐다. 이천육 년생 자이에 에메리는 파리 생제르맹 유스 출신으로 지난 시즌 열여섯 살 나이에 리그앙 데뷔전을 치러 주목받았다. 이번 시즌엔 새로 부임한 루이스 엔리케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고 마누엘 우가르테, 파비안 루이스 등과 주전 미드필더로 활약하고 있다. 공식전 십육 경기에서 두 골 오 도움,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네 골 삼 도움으로 프로 이 년차, 그것도 십칠 세 나이의 주축으로 자리잡았다. 소속팀에서 활약으로 이번 A매치 휴식기에 국가대표까지 소집됐는데 지브롤터와 경기는 십칠 세 이백오십오 일에 만에 프랑스 대표팀으로 치른 A매치 데뷔전으로 쥘리앙 베르브루게 십육 세 십 개월 와 모리스 가스티거 십칠 세 사 개월 오 일 위 뒤를 이어 최연소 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아르센 벵거 전 아스날 감독은 프랑스 언론 르파리지앵과 인터뷰에서 자이르 에메리는 폴 포그바의 힘을 연상케 하고 온골로 캉테의 공을 빼앗는 능력도 보여준다. 둘의 장점을 섞어놓은 듯하다 며 시야도 넓고 경합에서 이기는 힘을 갖추고 있다. 과거 패트릭 비에이라의 활동량도 보여준다. 소위 잉글랜드에서 부르는 box to box 미드필더 라고 치켜세운 바 있다. 파리 생제르맹은 올해 남겨두고 있는 리그앙 오 경기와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두 경기를 자이레 에메리 없이 치러야 하는 상황이 됐다. 이에 따라 이강인의 비중이 커지게 됐다. 이강인 역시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지난달 A매치 휴식기 이후 팀 내 주축으로 자리 잡았다.
무엇보다 오른쪽 측면 공격수는 물론이고 중앙 미드필더까지 소화하며 엔리케 감독으로부터 중용받고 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은 우리가 여러 위치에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라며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안쪽에서 가짜 구 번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 또 윙으로도 뛸 수 있다. 고 멀티플레이어로서 갖고 있는 능력을 주목했다. 선수 시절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었던 디디에 도미 코치는 파리 생제르맹이 챔피언스리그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패배한 이유를 분석하면서 이강인을 미드필더로 써야 한다. 고 주장했다. 도미는 빼어난 미드필더는 압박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 사실이다. 일 대일이든 존 안에서 압박받을 때 해당 선수들이 갖고 있는 자질을 갖고 있다. 파리에선 그 자질을 갖고 있는 선수는 비티냐뿐이며 나머지는 그 자질이 크지 않다. 자이르 에메리와 마누엘 우가르테는 리커버리에 장점이 있다. 자이레 에메리는 돌파도 능숙하다. 다만 현재 그들에겐 한계가 보인다. 상대의 압박에 저항하는 방법이 개선할 영역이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에이씨 밀란은 같은 전술을 사용했다. 중원을 많이 압박하면 역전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파리 생제르맹은 미드필더를 지배하고 통제하기 위해 만들어진 팀이라고 입을 열었다. 그러면서 이강인은 공을 잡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뒤에 누군가가 있어도 돌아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매우 노련한 선수다. 압박 속에서도 돌아서는 능력을 갖고 있다. 열 번 중 한 번도 아니고 자주 성공한다. 그것이 그가 갖고 있는 자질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미드필더에서 유용할 수 있다. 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 물고 트고 결정하는 이강인. 한국 축구 미래 아닌 오늘로, 이번에는 중국이다. 골든보이 이강인, 이십이 파리 생제르맹, 위 질주는 대륙에서도 멈추지 않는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독일, 이 이끄는 축구국가대표팀은 이십일일 오후 아홉 시, 한국 시간, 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에서 중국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이 차전 원정 경기를 치른다. 수월하게 최종 예선에 오르려면 꼭 승점 삼을 챙겨야 할. 그것도 다득점이 필요한 경기다. 대표팀 공격의 핵은 이강인이다. 페이스가 대단하다. 튀니지, 사에서 영 승, 물결표 베트남, 육에서 영 승으로 이어진 시월 A매치 이 연전에서 각각 두 골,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한 그는 십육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싱가포르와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홈 일 차전, 오에서 영 승에서도 한 골 일 도움을 올렸다. A매치 삼 경기 연속 골 및 멀티 공격 포인트다. 특히 싱가포르전에선 모든 골 상황에 기여했다.
필드 플레이어 열 명을 하프라인 아래에 배치한 상대의 밀집 수비에 고전하던 대표팀은 전반 사십사 분 이강인의 날카롭고 정확한 볼 배급으로 침묵을 깼다. 상대 문전 오른쪽에서 침투 패스로 조규성, 이십오 미트윌란, 위 선제골을 어시스트했다. 후반전에는 더 강해졌다. 환상적 볼터치는 물론이고 과감한 드리블과 영리한 공간 활용으로 대표팀의 화력을 극대화시켰다. 후반 사 분 조규성의 크로스에 이은 황희찬, 이십칠 울버햄턴, 위 헤더골. 후반 십팔 분 주장 손흥민, 삼십일 토트넘, 위 중거리포가 전부 이강인의 돌파에서 비롯됐다. 황의조, 삼십일 노리치시티, 위 페널티킥 골, 후반 이십삼 분, 을 만든 설영우, 이십오 울산현대, 위 돌파도 이강인의 날카로운 패스에서 출발했다. 후반 사십 분 직접 꽂은 통렬한 왼발 중거리 골은 최고의 보너스였다. 이 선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간간이 전방 깊숙하게 전진한 이강인은 클린스만호 출범 이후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는 다용도 공격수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을 지휘한 파울루 벤투 전 감독, 포르투갈 시절에는 중용받지 못했으나 클린스만 감독은 일찌감치 이강인을 주전으로 분류했다. 부상으로 빠진 구월을 제외한 일곱 차례 A매치 중 육 경기에 선발로 내세웠다. 호평은 당연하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강인의 성장이 흐뭇하다 고 했고 손흥민은 대단한 재능이다. 항상 즐겁다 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이강인은 한국 축구의 내일이 아니다. 북치고 장구치는 그는 당장 오늘을 책임질 주축이다. 엄격한 틀보다 창의성을 강조하는 클린스만호에서 이강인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삼. 경매로도 입증하는 킹 강인 시대? 손흥민 유니폼보다 비싸게 팔렸다. 축구 국가대표팀 클린스만호에서 기둥으로 성장 중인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위 존재 가치는 태극전사 유니폼 경매 가격을 통해서도 엿볼 수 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칠월부터 충청남도 천안시에 건립 중인 축구종합센터 내 유소년 시설 확보를 위해 남자 대표팀 선수 유니폼 경매를 시행하고 있다. 지난 칠월에 삼월 A매치 소집기간 선수 유니폼을 처음 내놓은 데 이어 팔월, 유월 A매치 유니폼과 십일월, 시월 A매치 유니폼에 걸쳐 진행했다. 태극전사 전원 유니폼이 대상이며 선수 친필 사인이 포함돼 있다. 경매 시작가는 이십만 원이며 호가 이만 원으로 종료 시점 최고가 입찰자에게 낙찰되는 시스템. 일. 이 차 경매에서 최고가에 낙찰받은 건 캡틴 손흥민, 토트넘, 위 유니폼이다. 칠월에 그의 유니폼은 구십칠 명이 입찰, 사백사십이만 원에 낙찰됐다. 그리고 팔월엔 손흥민의 유니폼이 오백칠십만 원, 마흔한 명 입찰, 으로 더 높게 낙찰됐다.
그런데 이달 진행한 세 번째 경매에서는 최고가의 주인공이 바뀌었다. 바로 이강인이다. 그의 유니폼은 사백사십육만 원, 팔십구 명 입찰, 을 기록. 손흥민, 사백이십만 원 백이십일 명 입찰, 보다 이십육만 원 더 높은 가격에 낙찰됐다. 김민재, 백오십육만 원 마흔다섯 명 입찰, 황희찬, 백삼십만 원 서른여덟 명 입찰, 조규성, 백십사만 원 스물일곱 명 입찰, 이, 삼에서 오 위에 매겨졌다. 이강인의 유니폼은 앞서 두 차례 경매에서 각각 이백구십삼만 원, 팔십육 명 입찰, 과 삼백삼십만 원, 마흔아홉 명 입찰을 기록하면서 손흥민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가격에 낙찰됐다. 세 번째 경매에서 그의 유니폼의 가치가 일 위에 오른 건 최근 두드러진 성장세와 맞물린다. 지난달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며 병역 특례 혜택을 받은 이강인은 그 후 날개를 단 듯 소속팀과 대표팀을 오가며 날아오르고 있다. 특히 아시안게임 직후인 시월 튀니지 베트남과 A 대표팀 평가전 이 연전에서 A매치 데뷔골을 포함해 이 경기 연속골을 터뜨렸다. 이후 피에스지에 복귀해서도 공격 포인트 제조기가 됐다. 지난달 이십육일 에이씨 밀란과 유럽 챔피언스리그 경기 삼에서 영승에서 피에스지 데뷔골을 쏘아올린 데 이어 지난 사일 몽펠리아를 상대로는 정규리그 데뷔골이자 시즌 이 호 골을 터뜨렸다. 그 사이 브레스트전 시월 이십구일에서는 킬리앙 음바페의 골을 도우며 첫 어시스트도 기록하기도 했다. 다시 A 대표팀의 부름을 받은 그는 지난 십육일 서울에서 열린 싱가포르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C조 일 차전 오에서 영승에서도 상대 밀집 수비를 뚫는 창의적인 패스 등 공격진의 지휘관 구실을 한 적이 있다. 손흥민을 잇는 차세대 기둥 이강인에게 모두 열광하는 분위기가 유니폼 경매 시장으로 이어진 것이다.